안녕하세요. 저는 모빌리티 체험 마케팅 플랫폼 도토리박스 운영하고 있는 박성진입니다. 도토리박스는 택시 내부 샘플 체험 마케팅을 통해서 이동수단 중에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팀입니다. 어느 날 택시를 타고 집에 가고 있는데 술을 마시고 가고 있는 길에 토할 것 같아서 택시를 멈출 수도 없고 문을 열고 달리는데, 그럴 때 뭔가 택시 안에서 좀 이런 숙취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미국이나 중국 사례를 보니까 택시나 우버 안에서 그런 식으로 물건을 파는 비즈니스가 좀 성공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서 한국에도 이제 들어올 때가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승객분들이 택시에 타면 그 조수석 뒤에 안내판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내판을 보시고 내가 탄 택시에는 어떤 샘플이 담겨져 있구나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QR코드를 인식하시고 제 웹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샘플을 수령하겠습니다. 개인정보 동의 같은 거 누르고 자기 인적사항, 번호 같은 거 입력하면 기사분한테 그 알림이 뜨고 기사분이 하차할 때 샘플을 전달을 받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체험해보고 너무 좋은 상품이다 싶으면 저희 도토리박스 웹페이지 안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지금까지 들어본 적도 없는 비즈니스 모델이실 것 같은데 이 택시 내부 광고 비즈니스에 대한 어쨌든 first mover니까 그런 면에서 빨리 유저를 확보할 수 있는 점이 좀 차별화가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광고에 비해서도 한정된 공간 안에서 10분에서 15분 동안 가만히 있어야 되는 그 몰입도 높은 환경에서 광고를 진행하는 게 타 광고 채널 대비 몰입도나 효과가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중소기업 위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숙취해소제 업체랑 또 탈모 치료제, 다이어트 보조제, 그리고 간단한 스낵, 그리고 가글 이렇게 해서 7개의 기업 정도를 제휴를 맺고 있고요. 또 택시 회사들이랑도 지금 연락을 하고 있는데 개인 택시조합 영등포 동작지부랑도 제휴를 맺고 있고, 이제 얼마 전에는 반반택시라고 업계 3, 4위 정도 되는 플랫폼 택시 업체와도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전문가분들과의 어떤 조언, 그리고 같이 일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입주 공간이나 아니면은 인프라 같은 경우도 중앙대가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이라고 생각해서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버티면 된다라고 5글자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 대학생들이고 택시 업계 자체도 되게 폐쇄적인 시장이라서 정말 뚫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LPG 충전소 찾아가서 기사분들 일일이 다 인터뷰하고 컨택하고 샘플 얻을 때도 거의 한 100군데 이상 연락을 해서 6, 7군데 처음으로 레퍼런스를 잡은 거라서 안 된다고 해서 한 50군데째 연락을 멈췄으면 아마 안 됐을 거예요. 근데 버티고 버티고 저희 팀 자체 그런 슬로건도 일단 버티자 이런 거거든요. 일단 자기가 생각한 거를 처음에 생각한 그대로 쭉 버티시고 이끌어 나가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